바울은 이제 세 차례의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준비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언제 여기에 다시 올지 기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바울이 실제로 자신의 앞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고백은 아니죠. 자신 앞에 벌어질 핍박과 환난이 구체적으로 어떤 형태일지는 모르나 핍박과 환난으로 인해서 다시는 이곳으로 돌아올 수 없음을 알고 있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님께서는 이미 각 성에서 몇 차례에 걸쳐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체포되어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기 때문에 다시는 에베소 교회를 방문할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성령의 음성을 예언자를 통해서 듣게 된다면 어떻게 할까? 아마도 많은 성도들은 그런 환난과 핍박을 피해 다른 곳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정면 돌파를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일정을 변경하지 않지요. 왜 그럴까? 본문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성령에 매여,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자기 몸이 원하는 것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은 오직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님께 자신을 맡기고 따를 뿐이다, 순종할 뿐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셔서 성령으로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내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섬기는 종으로서 이 바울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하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이러한 고백은 바울이라서, 아니 바울쯤 되는 위대한 사도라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걸까? 아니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 고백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당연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했다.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순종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야 할 곳을 알지 못하면서도 순종해서 갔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당시로서는 너무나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곳이 어떤 땅인지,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혹은 그곳 사람들이 나를 반겨줄지 아니면 배척할지, 또 그것은 농사를 지을 땅인지 아니면 양을 칠 수 있는 땅인지 그 어느 것 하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길을 떠나야 했기 때문이지요. 무엇보다도 당시에는 일가 친척들이 나의 보호자였어요. 그런데 그 친척과 가족을 떠나서 멀리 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부르면 가족과 친척이 금방 나를 도우러 올 수 있는 거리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그들의 보호에서 완전히 제외되어 버리는, 이제는 완전히 내가 혼자 나를 지키고 살아가야 하는 그런 환경 속으로 떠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니 그 길을 떠나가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거절할 수 없는 축복을 약속하기는 하셨어요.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그 축복의 약속을 붙잡았다는 것이 중요하지요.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보다 나의 안전이 더 위협받는다고 생각하면 절대 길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어떤 위험이 있는지 그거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믿는 거예요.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주님이 가라 하시는 곳에 주님의 약속을 따라 걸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믿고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도 그렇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와 형 에서를 속인 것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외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 이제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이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뭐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이제 자기의 부인들과 아이들을 데리고, 그리고 그곳에서 얻은 그런 가축들을 데리고 또 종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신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돼요. 형 에서는요, 동생 야곱이 아버지와 자신을 속이고 자신이 받을 축복 기도를 빼앗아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내가 내 동생을 죽이겠다라고 공언해 왔어요. 사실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이 야곱을 빼돌려서 외삼촌 집으로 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망갔다가 다시 고향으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형이 군대를 끌고 오고 있다. 야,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동생이 반가웠다면 어떻게 왔을 것 같아요? 동생이 반가웠다면 군사를 데리고 오더라도 한 열댓 명만 데리고 오지 않았을까요? 근데 사백 명을 데리고 왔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동원했던 가병이 삼백팔십 명이에요. 그런데 그 삼백팔십 명보다 더 많지요? 사백 명. 예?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 끌고 간 인원이 삼백팔십 명인데 동생을 맞이하기 위해서 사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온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싸우겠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게 지금 자기에게로 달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은요, 야, 이제 죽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야, 이제 죽었구나. 그럼에도 야곱은요, 가나안으로 가는 길을 돌이키지 않아요. 물론 하나님 앞에 씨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내지만 그 길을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간단 말이죠. 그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성령께서 자신을 그곳으로 인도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갈 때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에서도, 절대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정말 위험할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불순종하여 그 길을 가지 않거나 다른 길로 가는 것은 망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라고 하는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끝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멈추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할 믿음의 길은 어떤 길인가? 본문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이 끝까지 순종해 가야 할 길은 복음을 증거하는 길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 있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받은 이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조차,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고 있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길에 결박, 즉 잡혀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을 알았습니다. 많은 환난이 함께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 환난과 감옥에 갇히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실제로 바울의 갇힘과 환난을 통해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만약 바울이 잡힌 죄수의 길이 아니라 다른 선교 여행처럼 로마에 갔었더라면 황궁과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선하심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로마에 가고 싶어 했잖아요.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잖아요. 그런데 또 로마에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만약에 바울이 그렇게 죄인이 되어서 이 로마의 군인들의 호송을 받지 않은 상태로 로마로 갔다면 중간에서 암살당했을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사실 이 바울을 죽이겠다는 결사대까지 조직되어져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리고 바울은요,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걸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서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생명 걸고 목숨 걸고 달려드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더 귀하게 여김으로 인해서 주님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순교를 앞둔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승리의 선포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들 모두가 주님 앞에 갈 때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다른 건 몰라도 이 고백만큼은 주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들 모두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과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문제와 걸림돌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질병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반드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들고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승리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경주하는 마라톤 선수와 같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마라톤은 굉장히 긴 거리입니다. 인간의 신체적인 능력의 한계치까지 몰아붙여야 하는 그러한 길이를 달려야 하는 것이 마라톤 선수이죠. 그만큼 마라톤이라는 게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인생도 그렇게 힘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루살이처럼 그냥 며칠 살고 인생 끝난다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도 되는데, 사실 인간이 살아야 할 시간들은 상당히 긴 거예요. 그런데 그 긴 날들을 달려가다 보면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가다 보면 그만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고, 포기하지 않은 것이 너무나도 잘했다 감사할 때도 있고, 그러다가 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길을 뛰지 못하면 걸어서라도, 걷지 못하면 기어서라도 우리는 그 길을 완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우리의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멈추지 말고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우리는 목표 지점에 도착하게 되어질 것이고 완주 메달을 따게 되어질 겁니다. 일 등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주 메달만 따도 괜찮습니다. 그 완주 메달이 저는 주님이 주시는 면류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 이 마지막 시대에 참 쉬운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른 것들을 보여주면서 새로운 길이 있다고 속삭입니다. 다른 믿음이 있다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더 쉬운 길이 있고 더 가벼운 길이 있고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참된 쉼은 오직 주님의 복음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진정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주 예수를 믿는 것이다. 할렐루야. 오직 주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에서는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복음을 믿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니라. 할렐루야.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내가 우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끝까지 지켜주셔서 능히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부활하심과 다시 오실 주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믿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사탄과 마귀와 싸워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과 우리 지체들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며 영과 혼과 육과 환경까지 치유되고 회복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